문화생활을 하러 갔는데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줄이에요? 물어보고 싶은데 다 외국인이다. 이럴 때 어떤 표현을 써야 될까요? 문화생활 영어 표현, 오늘은 클래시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향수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영문과 출신인데요.
C L A S S S Y.
그래서 덕분에 지금 직장에서도 영어를 사용하는 직장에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여행도 좋아하고 문화생활도 좋아하기 때문에 꼭 해외여행을 가면 전시회, 미술관, 공연 등의 문화생활은 꼭 즐기는 편입니다. 하지만 생각지도 않은 상황에서 외국인을 만나게 되었을 때 어떤 영어 표현을 써야 할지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 배워보는 문화생활 영어 표현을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문화생활을 하러 가는데 문이 있어요. 나는 이 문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떤 외국인이 나오려고 해요. 나는 이 외국인에게 뭔가 양보를 해주고 싶은데 이럴 때 어떤 표현을 써야 될까요? 당신 먼저 가세요라는 표현을 써야겠죠. 이럴 때는 after you please 이런 표현을 씁니다. After you는 I'll go after you go. 당신이 가신 다음에 제가 가겠습니다 라는 말의 줄임말로서 정중한 표현에 해당이 됩니다. After you please. Thank you. You're so kind. 이번에는 티켓팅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줄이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줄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럴 때 묻는 표현입니다. 이게 무슨 줄인가요? 물어볼 때는 What is this line for? 이렇게 묻습니다. What is this line for? 이게 어떤 줄인가요? What is this line for? This line is for tickets. 추가적으로 줄을 가끔 애매하게 서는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이 줄을 선 건가 안 선 건가 좀 헷갈리게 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물을 수가 있어요. Are you in line? Are you in line? 당신 지금 줄 서신 건가요? 이번에는 티켓팅을 하고 나서 브로슈어는 어디에 있는지, 혹시 한국어 브로슈어가 있는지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브로슈어를 어디서 얻을 수 있나요? 물어볼 때는 Where can I get a brochure? Where can I get a brochure? 이렇게 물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혹시 한국어로 된 브로슈어가 있나요? 이렇게 물어볼 때는 You got a brochure in Korean? You got a brochure in Korean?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죠. Where can I get a brochure? You can get it over there. You got a brochure in Korean? Yeah, sure. You can ask them. 이걸 응용해서 브로슈어뿐만 아니라 오디오 가이드에도 쓸 수 있겠죠. Where can I get an audio guide? You got an audio guide in Korean? 그리고 혹시 그 오디오 가이드가 무료냐고 물어볼 때는 Is the audio guide free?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죠. 미술관이나 박물관에 입장을 한 후에는 이런 표현을 또 쓸 수 있겠죠. 가끔 미술관 또는 박물관에서 카메라 플래시를 터트리면 안 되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정중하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죠. May I use a flash here? May I use a flash here? 그리고 이 작품이 누구 작품인지 궁금한데 제대로 안내가 안 나와 있어요. 그럼 이제 스태프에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Who is this by? Who is this by? 이것은 누구의 작품인가요? Excuse me? May I use a flash here?
Yes, you can. And who is this by? This is Picasso's work. 마지막으로 외국인과 대화를 하다 보면 이 사람이 너무 빨리 말하거나 아니면 어려운 단어를 사용해서 뭐라고 하는지 정확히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what? 이렇게 물어보게 되면 우리나라 말로 치면 뭐라고? 처럼 거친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정중한 표현을 써주는 게 좋죠. May I beg your pardon? May I beg your pardon? 혹은 조금 더 짧게 줄여서 Pardon me. 이것도 외우기 귀찮으시다면 Sorry? 이렇게만 물어봐도 what보다는 정중한 표현이 됩니다. 상대방이 그래도 너무 빨리 말해서 못 알아듣는 경우에는 이렇게 요청할 수 있습니다. Could you speak more slowly? Could you speak more slowly? 더 천천히 말해주실 수 있나요? 지금까지 문화생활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영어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클래씨티비에서 정말 해외 문화생활을 소개해드리는 날이 오는 그날까지 정상무와 제가 앞으로도 열심히 흥미로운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시고 싶은 분들은 저희 클래씨티비 유튜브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 영상에서 꼭 만나요. Adiós!